가시의 깊은 의미를 아는가, 남겨둔 가시의 깊은 의미를 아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인사 안 했죠? 했습니까? 제가 딴 사람 저 쳐다보고 있다 잊어버렸다. 자, 오늘 사사 이야기가 등장하면서 저는 사사 문제는 3장에 가서 온내일 이야기하면서 좀 더 언급할 것이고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가나안에 있는 모든 족속을 다 내어 쫓아내라 했는데 그들은 자기의 편리를 위해서 적당히 순종했습니다. 쫓아내지 않고 그들을 통해서 종으로 부려먹기도 하고 또 그들과 전쟁을 통해서 피 흘리지 않고 적당히 섬기면서 충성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남겨두었던 가시들이 결국 그들의 옆구리에 찌르는 가시가 되어서 그들을 힘들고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래도 참 좋으신 분이시다. 우리 하나님은 그래도 죄 많고 허물 많고 불순종하는 백성들을 향해서도 그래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길 원하신 하나님, 우리가 부족해도 그 가시를 찌르는 가시로만 삼지 않으시고 도리어 축복의 가시로 만들으신 좋으신 하나님, 또한 우리가 불순종하고 어떤 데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럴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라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은 이 옆구리의 가시처럼 불순종의 대가를 치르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들에게 징계의 고통만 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나은 선한 도구로 선한 백성으로 만들어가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남겨둔 가시의 영적 의미를 아는가, 이게 세 가지로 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 가시를 하나님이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사사기 2장 20절과 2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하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진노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목소리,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들로 하여금 가장 큰 기본적인 것이 바로 십계명인데, 십계명의 제일 첫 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나 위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신이다. 그리고 두 번째 계명이 너희 자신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지 마라. 너희 스스로가 복을 받으려고 너희 스스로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섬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 언약을 그들은 어긴 것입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유목신이었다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양떼들, 소떼를 키울 때는 복 주시는 분이 여호와가 유목신이니까 거기는 복 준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가나안에 가서는 농사를 지을 때는 농사의 신이 있는데 바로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 이 남신과 여신을 섬기고 그들이 많은 비를 내리고 그리고 곡식들을 풍성하게 하는 방법이 성적인 관계를 맺게 되어 이방신들의 성적인 관계를 맺게 되어서 그들에게 복을 준다는 이방의 문화와 이방의 습성을 그대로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것 아닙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 우상도 섬겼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시에 그들의 유목신이라고 생각을 했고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했고, 그러면서 가나안 땅에는 가나안의 농사의 신인, 농사의 복을 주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게 되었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그것을 믿어야 되는데 그들은 그 이방 땅에 들어가서 세상에 동화되고 세상에 점령되었습니다. 세상을 바꾸고 변화시키기보다는 오히려 그 속에 들어가서 세상 문화에 흡수되고 그게 전염되고 오염되어져서 하나님도 섬기면서 그리고 우상도 섬기는, 하나님 문화도 받아들이면서 세상의 문화도 받아들이는, 한마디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짬뽕이고 비빔밥이거든요. 썩는 걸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거룩한 너희도 거룩했는데 거룩하지 못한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 목소리에 계명을 어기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도 그랬습니다. 나도 너희들이 약속을 깨뜨린다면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라. 누가요? 나도, 내가 이방 민족들, 여호수아 죽을 때까지 쫓아내지 못하고 남겨두었던 이방 민족들을 내가 쫓아내지 않겠다. 내가 그들로 하여금 옆구리의 가시처럼 너희들을 계속 찌를 것이다. 그렇게 되면 그들이 고통을 느끼겠죠. 아픔을 느끼겠죠. 그죠? 그걸 통해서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게 하고, 그 잘못을 깨달아서 아, 우리가 불순종했구나, 그럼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겠구나 라고 그들의 죄를 깨닫고 뉘우치고 회개하고, 아, 이 불순종의 대가가 얼마나 크다는 것을 비로소 알므로 주님 앞에 순종하는 백성도로 돌아가기 위해서 그들을 가시를 징계의 도구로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사람 가시도 있고요, 어떤 데는 물질의 가시도 있고, 어떤 데는 질병의 가시도 있습니다. 이것들이 어떤 데는 우리 죄 때문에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가시들 우리를 찌르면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려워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의 불순종을 회개하고 나의 죄를 뉘우치고 이 불순종의 대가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비로소 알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도구로 하나님께서 이 징계의 도구로, 선한 도구로 사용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사사 시대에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실 때 보면 그들로 하여금 왜 사사를 보내십니까? 그들이 가시가 너무 찌르니까, 옆구리 가시처럼 남겨진 이 가나안 족속들이 계속 찌르니까 너무 고통스러워서 견딜 수 없을 때 그들이 누구한테 부르짖습니까? 하나님께 매달리며 살려달라고 부르짖습니다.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주십니까? 그들로 하여금 이방 민족들을 제압하고 심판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할 사사를 보내주세요. 그래서 그들을 건져주시죠. 그러다가 좀 살만하면 또 뭐요? 또 죄를 범합니다. 또 죄를 범하면 어떻게 해요? 그 죄의 고통이, 이 가시의 고통이 너무 힘들고 그러면 하나님 살려달라고 또 부르짖어 외칩니다. 그러면 하나님 또 누구를 보내세요? 또 사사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건져주십니다. 또 살만하면 또 죄악을 범합니다. 그러니까 사사기의 핵심 단어는 또 이겁니다. 그리고 악순환의 사이클이 있죠. 죄를 범하면 나중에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셔 구원하시고, 구원해 주시면 또 죄를 범하고, 이 악순환의 사이클이 바로 이 사사기 핵심이고, 핵심 단어가 또라는 단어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때는 이런 가시를 줄 때가 있습니다. 가시를 뽑아달라고만 기도하지 마시고 왜 하나님 이런 가시를 주셨는가, 왜 물질 가시를 주시고 질병의 가시를 주시고 사람의 가시를 주셨는가를 깊이 깨달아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한 것은 없는가, 내가 하나님의 믿음으로 살지 못한 건 없는가, 내가 회개하지 못한 건 없는가, 이걸 깨닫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하나님이 원해서 우리에게 가시를 남겨두신 줄 믿습니다. 한 18년 전인데 혹시 기억나시는 분 계실지 몰라요. 우리를 월드컵 4강으로 이끌었던 세계적인 축구 명장이었던 히딩크 감독이요, 아주 고집이 강했죠. 그분 중에 하나가 그 히딩크 감독의 지휘에 불순종하는 사람은 서지 않았습니다. 기용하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선수 하나가 이 꽁지머리를 다는 골키퍼, 골 넣는 골키퍼 김병지 선수였습니다. 이 김병지 선수가 굉장히 어릴 때 불우한 가정에서 자랐던, 그래서 상당히 의지력도 있지만 영웅심리나 사람의 인기에 대한 영합하는 것도 있어서 종종 뭐 골문을 비워놓고 자기가 막 이 공을 차고 막 중간에 나오다가 한때 골을 먹기도 하고 먹을 뻔한 기회도 있었고, 이걸 본 히딩크는 그를 다시는 골키퍼로 서지 않았습니다. 근데 백성들이, 한국 사람들이 워낙 이야기하니까 월드컵 대표로 뽑아놓고도 한 경기도 서지 않았습니다. 왜요? 이 선수를 통해서 감독의 지휘, 감독의 훈련을 따르지 않은 사람은 절대 서지 않는다는 샘플을 보여주심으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이 선수의 징계를 통해서 모두의 지휘권을 장악하고 그 훈련에 복종하도록 만든 거예요. 여러분, 혹시 가시가 있다면 뽑아달라고만 기도하지 마시고 이 가시를 주신 뜻이 무엇인가 생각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한 것, 내가 불순종했던 것이 무엇인가를 깊이 돌아보고 회개하는 징계의 도구로 서신 줄 알고 기도하는 저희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남겨둔 이스라엘 백성을 가시로 쓰시는데 두 번째는 하나님이 연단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자, 2장 22절과 3장 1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아멘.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이 지킨 것 같이, 그들의 조상이 지킨 것 같이.
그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조상들이 뺑뺑이 돌았습니다. 불순종의 대가를 눈으로 보았던 그 다음 세대들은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요단강이 범람할 때도 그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법궤를 짊어지고 나가라 할 때 나가서 건넜고, 여리고성을 허물어뜨릴 때도 칼과 창과 무기로 백성의 군대 힘으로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하루에 한 번씩 말씀에 순종하고, 마지막 여섯째 날에는, 일곱째 날에는 일곱 번 고함치고 일곱 번 돌고 일곱 번 고함 칠 때 이 양각 나팔 소리와 더불어서 고함을 통해서 여리고성이 무너졌죠. 고함 때 무너진 게 아닙니다. 철저하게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무너질 수 없는 여리고성을, 그 두꺼운 여리고성을, 내성과 외성이 있는 성을 무너뜨리라는 걸 보여줌으로 결국 하나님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신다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죠. 그래서 그 조상들이 그 말씀을 지켰는데 그 다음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땅을 분배한 이후의 세대들은 전쟁을 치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 여호와께서는 이 전쟁을 치르지 않은, 전쟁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의 도를 지켜 행하나 행하지 않느냐, 행하느냐 행하지 아니하느냐를 그들을 뭐 하려고 테스트, 시험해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3장 1절에도 한 번 더 이야기하죠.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뭐 하려고 한다고요? 시험해 보려고 하십니다. 테스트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이라는 단어는 나쁜 시험의 의미가 있고 좋은 시험의 의미가 있습니다. 나쁜 시험의 의미는 바로 마귀, 주체가 마귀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시험할 때가 있어요. 이 주체인 마귀가 시험하는 것이 있는데 그 과정은 바로 유혹입니다. 달콤해요. 그러나 그 결과는 우리를 망하고 죽이는 것이 목적입니다. 과정은 달콤하지만 결론은 우리를 망하고 죽이는 마귀의 시험이죠. 그래서 창세기 3장에 보면 아담 하와를 잘 되게 하는 것처럼 마치 위하는 것처럼 하다가 아담 하와를 망하게 만들었던 것, 하나님 관계를 끊게 만들었던 게 바로 뱀 사탄이었죠. 그렇습니다. 마귀가 주는 유혹은요, 그 마귀의 주체는 유혹은 우리를 잘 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못되게 죽이는데 그 마귀의 유혹을 따라오기 위해서 뿌리는 게 뭐라고요? 우리로 하여금 달달한 사탕처럼 달콤하게 본능을 따라 살도록 이끌지만 그 결국은 죽음이에요. 망합니다. 그러나 좋은 의미의 시험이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에요. 주체가 하나님이십니다. 그 과정은 연단이라 힘들고 어렵습니다.
쓴 약처럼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성장과 성숙시키시고 우리를 잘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시험의 목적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를 주신 것도 그 육체의 가시가 바울을 죽이기 위해 주신 것, 바울을 망하기 위해 주신 것이 아니라 바울을 하나님 앞에 더 성숙하게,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셨던 바로 연단의 도구였죠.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이 가시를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셨지만 또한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들, 이 전쟁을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을 의지할, 붙들 만한 그런 근거가 상황이 안 됐죠. 편안하니까, 하나님 없어도 살만하니까. 그래서 다음 세대들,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나 지키지 않느냐 볼 때 정말 지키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뭘 남겨놓으신 거예요? 가시를 남겨놓은 것입니다. 이들을 쫓아내지 않고 두신 거예요. 그들을 테스트해 보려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고 이 전쟁에 이기고 짐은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고 너희들의 무게에 많은 우수함이 있는 것이 아니고 백성의 숫자의 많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들에게 깨우쳐 주시길 원하는 것입니다. 그들로 하여금 애굽을 나오게 하심이 누구냐? 바로를 이기게 하심이 누구냐? 그리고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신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그들로 하여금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 가운데 가시를 남겨두어서 그들로 하여금 전쟁을 치르게 만들게 해요. 전쟁을 치르게 만들어서 그들의 힘으로 도저히 이길 수 없고 견딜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 매달리죠. 매달리면 하나님이 사사를 통해서 역사하셔서 이방 민족들을 제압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심으로 바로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 전쟁의 고통을 줌으로써 진정한 하나님이 누구냐? 바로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그들에게 삶을 통해서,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지키도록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가시를 남겨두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은요, 한편으로 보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게 만들고 하나님이 전능하심을 체험하게 만드는, 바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이 지키게 만드는 바로 연단의 도구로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가프만 부인이라는 광야의 샘이라는 책에 나오는 이 이야기 여러분 잘 아시죠? 이 가프만 부인이 누에 고치들을 많이 이렇게 연구하고 있었는데, 이 누에들이 이제 조그마한 구멍으로 이제 그 껍질을 벗고 이렇게 나비로 나오게 되는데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마리는 너무 힘든 고치 한 마리를 가위로 탁 잘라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연구하는 이 고통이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이 누에 고치도 얼마나 힘들겠나 하는 자기의 마음이, 그 동정심이 그 속에 들어 누에 고치 이 작은 구멍을 잘라주었어요. 그랬더니 아주 쉽게 이 누에 고치 껍질을 벗고 이제 나비가 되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조그만 구멍을 뚫고 막 힘겹게 힘겹게 사투를 벌이면서 나왔던 그 누에가 나왔던 나비들은 다 나는데 자신이 너무 불쌍해 보이고 너무 애처롭게 보여서 가위로 잘라주었던 그 나비는 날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왜 날지 못할까 연구하고 연구해 보니까 그 이유가 바로 이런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이유가 바로 이것이라는 깨닫게 되어졌다는 거죠. 조그마한 구멍에서 나오기 위해서는요, 막 사투를 벌입니다. 온 날개짓을 펴면서 하니까 영양분이 온몸에 골고루 퍼진대요. 날개 끝까지 쫙 영양분이 퍼지게 되고 막 버티고 살려고 하는 사투를 벌이면서 이 날개에 뭐요? 근육이 생성된다. 그런데 쉽게 나온 이 나비들은 이 영양분이 끝까지 전달도 안 되고 그리고 근육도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퍼덕퍼덕 퍼덕 거리는데 날지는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쩌면 우리가 정말 작은 구멍, 그 구멍에 나오기 힘든 이 나방처럼 나비처럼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주지만, 그러나 이것조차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기 위한 것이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들게 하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연단의 도구로 사용하실 줄 믿고 고난이 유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이 시험은 하나님 주신 시험인데 그 시험은 과정이 힘들고 어렵지만 반드시 우리를 유익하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성숙하고 성장하고 잘 되도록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한 합당한 사람으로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기 위해서 주시는 바로 가시인 줄 알고 고난 가운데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가시 가운데 어떤 일을 뽑아달라고만 하지 마시고 이 가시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기도한 것에 감사하고 이 가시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 걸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 가시는 우리의 삶의 징계의 도구도 되고 연단의 도구도 되지만 또한 교육의 도구를 하나님이 삼으십니다. 사사기 3장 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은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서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한다. 이제 가나안 땅에서 땅을 분배하고 난 이후에 전쟁을 치르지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치르지 못하다 보니까 그것을 알지 못하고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시요. 그것이 뭘까요? 전쟁은 백성의 숫자가 많고 적음에 따라 성패가 갈리는 것도 아니고, 무기가 우수하고 우수하지 않다 성패가 갈리는 것이 아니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는 거. 그리고 오직 하나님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거, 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기 위해서 가시를 남겨두신 것입니다. 그러니 이 가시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것을 가르쳐 교육시키기 위해서 바로 이 가시를 남겨두신 것입니다. 이 가시를 통해서 하나님은 교육의 도구로 우리에게 남겨두신 것입니다. 사업을 하다가 사업이 쫄딱 망해가지고 재산 다 날리고, 그러다 보니까 마누도 떠나고 자식도 뿔뿔이 흩어져 버린 한 가장이 있었습니다. 너무 힘들고 어려웠어요. 정말 죽고 싶었답니다. 그런데 이 가장 마음속에 그래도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사람은 다 버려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는다는 이 믿음 하나만큼은 그가 놓지 않고 붙들었습니다. 마지막 생명줄 같은 이 믿음의 말씀의 줄을 붙들고 그가 허덕이면서 정말 힘들게 힘들게 삶의 고난을 한 고비 한 고비 넘어가게 됐는데, 마침 교회를 이렇게 짓는데 교회 종탑을 이렇게 짓는 윗부분을 보니까 석공이 이제 돌을 다듬어 가지고 이제 종탑 윗부분에 돌로 채우는 모습을 봤는데, 석공이 돌을 다듬는데 보통은 네모짜리 돌로 이렇게 만들어 가는데 이 돌을 세모형으로 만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처음 보던 것이라서 아니 왜 이렇게 세모형으로 만드느냐고 그러니까 한번 저 종탑 위를 한번 보라고. 저기 보면 뭐 세모로 모양된 이런 모양이 보이죠? 보인다는 거죠. 거기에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비어있는 모습 보이죠? 예, 거기에 딱 맞는 돌을 거기에 맞추기 위해서 지금 이 돌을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딱 듣는 순간에 이 모든 걸 잃어버리고 오직 믿음 붙들고 사람 머릿속에 꽉 하고 번개처럼 지나가는 그런 생각이 있었대요. 마음에 큰 울림의 생각이, 깨달음이 있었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깎고 다듬으셔서 저기에 딱 맞는 세모꼴 모양의 돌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정으로 망치로 다듬고 있구나. 이걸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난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도록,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꾼으로, 하나님께 충성하는 일꾼으로 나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이 고난이 다듬고 있는 이 교육의 도구라는 것을 비로소 깨닫고 감사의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아니나 다를까 모든 걸 잃었지만 신앙을 붙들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다시 한번 회복의 은혜, 가정도 회복하시고 사업도 회복하는 은혜를 주셔서 크게 쓰임받았다고 합니다. 요셉을 한번 보십시오. 종살이 옥살이 하면서 정말 처절하게 이리 깎여나고 저리 깎여나갔지만 나중에는 하나님이 정말 쓰시는 그런 아름다운 딱 맞는 도구로, 그죠? 하나님이 쓰임받게 하는 것처럼 바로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게 하시고 그리고 교육시키는 도구로 우리를 사용할 줄 믿습니다. 저는 끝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마치고자 합니다. 탈무드에 보면 아버지와 스승이 인질로 잡혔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몸값이 한 사람 것밖에 없어요. 아버지를 몸값을 주고 빼오느냐, 아니면 스승님을 몸값을 주고 빼오느냐. 여러분 같으면 누구를 몸값을 주고 빼와야 된다 싶어요? 아버지. 근데 탈무드에서는 스승을 몸값을 지불하고 아버지보다 스승을 빼가 와야 된다 하는 교훈을 거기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는 나를 키워주시고 다 배려해 주셨지만 아버지는 열매입니다. 열매예요. 먹으면 풍성하고 기쁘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끝입니다. 그러나 스승은 씨와 같습니다. 당장은 먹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씨는 심으면요, 장차 열매가 하나만 나는 것이 아니라 둘, 셋, 넷, 30, 50, 60, 100까지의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들이 지금 세계 전체 인구의 0.2%도 안 되지만 노벨상의 22% 정도를 차지하느냐? 바로 교육의 힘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지금 당장에 자신을 기쁘게 할 아버지보다는 다음 세대를 책임질 스승을 먼저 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고기를 주지 않고 고기 잡는 법, 다음 세대를 살아나갈 수 있는 그 교육을 하는 것이 탈무드 교육의 핵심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혹시 가시를 주신 것이 있다면 물질의 가시, 질병의 가시, 또 사람의 가시를 준 것이 있다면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교육시켜 가는구나. 기도하는 내가 더 기도하도록, 교만한 내가 더 겸손하도록, 사람을 배려하지 못하고 내 고집대로 살아가는 내가 상처받고 고통받아 보니까 남들을 배려하고 아끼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나를 교육하기 위해서 가시를 주신 것은 아닌가, 우리 깊이 깨닫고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설령 우리가 불순종해서 우리 앞에 가시를 남겨뒀다고 해서 하나님 이 가시를 우리로 하여금 찌르는 가시로만 사용하는 징계의 도구로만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를 죄를 뉘우치고 돌이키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가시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테스트하는, 더 하나님 앞에 성장하고 성숙하는 도구로 만들어 가시고, 그 가시를 통해서 더 우리를 교육시키가는, 보이지 하나님이 보이진 않지만 그러나 그걸 통해서 하나님 삶으로 교육시키는 도구로 사용할 줄 믿고, 가시의 영적 깊은 의미를 깨닫고 회개할 건 회개하고, 그리고 철저하게 하나님께 감사할 건 감사하면서 그 가시를 우리의 삶에 유익하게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 시간에 주는